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성우 박민기입니다. 여러분은 이천이십사 년 안녕하셨나요? 뭐랄까 참 연말 분위기가 연말 같지가 않았죠. 참 이런저런 일들도 많고 마음이 참 복잡했던 것 같아요. 음, 안녕하냐는 말이 참 우리가 평소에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에는 너무나도 단순하게 그냥 이야기를 하잖아요. 그냥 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나요? 이런 뜻을 가진 의미의 인사말인데 아무 일 없이 평안하냐는 그런 단순한 한마디가 이렇게 소중해질 줄은 또 몰랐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어, 이천이십오 년에는 여러분들이 더 안녕한 한 해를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물론 그게 쉽지 않다는 걸 알기는 합니다. 하지만 우리가 또 그런 날들을 바라봐야겠죠? 여러분의 이천이십사 년은 어떠셨나요? 저는 되게 뭐 이것저것 저도 참 바쁘게 지냈던 것 같아요. 어, 기쁜 일들도 많고 슬픈 일들도 많고, 그쵸? 공연도 했고 대본도 적었고 뭐 그 외적으로 제가 제 본업에 대한 것들도 많이 하면서 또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제가 부족한 것들을 더 성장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하고 좋은 작품들도 많이 만났었죠. 뭐 이제 애니메이션도 그렇고 어, 내레이션 같은 것들도 제가 되게 뭐 열심히 했던 것들도 있었고 나름대로 이제 여러 가지를 하면서 특히 또 이제 오디오 드라마에서도 여러분들을 많이 찾아갔었죠. <laughs> 특히 파이브 바이 파이브라는 작품으로 여러분들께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, 아, 물론 다른 작품이 저에게 의미가 없다는 건 아니니까, 그쵸? 제가 했던 모든 작품들을 사랑합니다. 근데 그 와중에 파이브 바이 파이브가 저에게 특히 또 의미가 있었던 건, 음, 뭐랄까, 저에게 이천이십사 년은 정말 아픈 한 해였거든요. 연초, 연중반까지 어, 솔직히 이제 제 개인적인 일이지만 어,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고 나서 그렇게 아플 수가 없더라고요. 근데 그 작품을 제 마음을 위로해 준 게 파바파라는 작품이어서 정말 많이 행복했습니다. 그리고 그만큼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죠. 음, 참 감사하다는 말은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그쵸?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큰 힘을 받는 것처럼 저도 제 나름대로 계속 성장을 해야겠죠. 성으로서도 사람으로서도 항상 모든 모습을 좋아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언제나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제가 받은 사랑만큼 여러분들에게 응원해드리고 위로해드리고 그런 힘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게 성으로서의 사람으로서의 민기의 꿈입니다. 어, 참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죠. 산다는 게 말이죠. 그런데 그렇게 힘들 때마다 서로 응원을 한다면 우리가 조금은 더 덜 힘들게 더 이겨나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여러분은 이천이십오 년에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? <laughs> 저는 어, 뭐 여러 가지 계획이 있긴 한데 사실 뭐 지금 밀린 대본 이제 주변에서 언제 쓰냐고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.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 사실 솔직히 말하면 제가 너무 해보고 싶은 게 하나 생겨가지고 그거를 빨리 지금 작업을 들어갔어요. 뭐냐면 <laughs> 뭐냐면 힌트를 조금만 드리면, 제가 원래 어렸을 때부터, 어렸을 때라고 하니까 너무 어렸을 것 같다. 그 적당히 어렸을 때인 이십 대 중반쯤부터 에세이 같은 걸 쓰고 싶었어요. 근데 에세이를 쓰는 게 음, 물론 재밌지만은 조금 갑자기 다른 느낌으로 제 이야기를 좀 풀어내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어, 제가 살아왔던 이야기를 기반으로 어떤 이야기를 하나 만들고 있습니다. 어, 뭐 열심히 이제 그림을 공부하는, 공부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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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공부라고 하면 큰일 나. 혼자 연습하는 것도 그런 이유 중 하나이고요. 그래서 올해 내로 무조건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릴 수 있게 열심히 달려볼 거예요. 어, 해보는 게 넓어지는 거죠, 범위가. 그죠? 아, 그거 말고도 이제 당연히 더 이제 작품으로도 성우로서도 활동을 더 많이 해야겠지만, 어, 올해 뭐 할 거야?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전 아마 그 이야기를 쓰는 게 올해 가장 큰 목표가 아닐까 싶습니다. 물론 이제, 어, 이월에 원래 하라고 <laughs> 이제 요청을 받았었던, 어, 사진전도 조금은 미뤄질 것 같아요. 하지만 원래 그것도 분명히 할 거니까 여러분들 정말 많이 기다려주시는 거 알고 있어요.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제가 쌓아왔던 저의 이야기들, 저의 마음들, 그런 것들을 잘 보여드릴 수 있게 노력해서 가지고 갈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이십오 년 계획이 어떤 것들이 있을지 너무나도 궁금해요. 저에게 나중에 슬쩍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이천이십오 년, 음, 과연 우리는 어떤 한 해를 맞이하게 될까요? 제가 요즘 들어서 또 생각하는 게 건강이 또 그렇게 중요합니다. 참 아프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. 마음도 몸도 어떤 것이든 아프지 않아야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음, 말처럼 쉬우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렇죠? 그래도 몸 건강은 사실 뭐 우리가 알아서 챙겨야 하지만, 근데 마음 건강 같은 거는 모두가 서로를 생각하다 보면은 채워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힘들면 힘들다고, 음, 나 이게 힘들었어, 나 위로해줘 하면은 작은 위로의 한마디만으로도 우리가 되게 따뜻한 마음을 얻을 수 있잖아요. 그쵸? 전 제가 성우 일을 하면서 이제 요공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고 카페가 생기고 요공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글을 나누고 생각을 나누면서 느끼는 게 정말 참 여러분들은 따뜻한 분이신 것 같아요. <laughs> 어떻게 그렇게 말도 예쁘게 해주시고 다른 분들의 힘듦에도 기쁨도 함께 그렇게 잘 나눠주시는지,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뭐 바로바로 댓글을 달지 못하거나 하트만 누르고 이제 제가 또 모두에게 답을 달아드리지 못할 때도 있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서로 나누시는 그런 이야기들 보면서 너무나도 뿌듯하고 저도 함께 위로를 얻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천이십오 년 우리가 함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앞으로도 서로를 위로해주고 서로를 생각해주는 따뜻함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참 아쉬운 게 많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. 이천이십사 년이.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이 미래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정말로 불안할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음, 우리가 서로 그 따뜻함을 나눈다면 여러분이 좋아해 주시는 성우이자 사람인 박민기가 추구하는 그런 느낌대로, 아, 조금 저를 너무 과대평가하는 것 같아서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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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저는 여러분들이 저를 좋아한다고 말하기 부끄럽지 않은 그런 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어, 그런 사람을 좋아해 주시는 만큼 여러분들도 정말로 멋진 모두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행복만 가득한 그런 한 해를 만들어내실 수 있을 거라고 분명히 생각합니다. 어, 항상 감사합니다. 위로해 주셔서, 응원해 주셔서, 기쁨을 나눠주셔서 참 아픈 즐거운 이천이십사 년이었는데 여러분 덕에 잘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저도 그 응원에 보답할 수 있게 잘 해나가겠습니다. 요공 여러분들 항상 감사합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